대구 경북 대표 시사 프로그램 강수영의 이바구 곧 시작합니다.
대구 경북 독립언론 뉴스민의 기자들이 직접 발로 뛰어서 취재한 소식, 오늘은 박중엽 기자님 모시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오랜만에 뵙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오늘은 무슨 소식을 준비하셨습니까?
<laughs> 요즘은 이제 부모님들이 아무래도 이제 뭐 사교육이라든지 그 자녀 교육에 엄청 날이 갈수록 저기 관심을 많이 보내는 시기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 학교 관련 교육 관련 소식을 한 개 들고 왔습니다. 예.
좀처럼 박 기자님이 잘 이야기 안 해왔던 주제인데, 예.
제가 이렇게 교육 담당 출입 기자긴 합니다. 명목상으로는.
<laughs> 워낙 출입하시는 분야가 다양하기 때문에.
<laughs> 맞습니다.
예. 자, 교육 문제라고 하셨는데, 우리 지역 문제이긴 한 거죠?
예. 네. 네네네. 우리 지역 대구교육청, 우리 지역이 됐어요. 그러니까 군위군 이야기인데요.
네.
작년 한 7월인가부터 이제 군위군이 대구시로 편입이 됐죠.
네.
군위군이 이제 대구시 군위군으로 편입되는데 이제 군위군의 초등학교가 이제 8개가 있어요.
예.
8개가 그 8개 다니는 학생들 전부 다 합쳐도 1,000명도 안 돼요. 예, 8개. 그래서 이렇게 한 개, 군위 초등학교 하나가 이제 230여 명이 되고, 나머지 초등학교 7개는 제일 그 7개 중에 제일 많은 데가 39명인가 일단 40명이 안 돼요. 예.
그래요.
그 소규모 학교들인데 적은 곳은 한 명이 다니고 있는 곳도 있고.
예.
근데 이 학교들이 7개가 있는 군위군에서 이제 통학구역을 조정한다라는 정책을 지금 대구교육청 추진하고 있습니다.
통학구역을 조정하겠다.
네. 네. 어떤 거냐면, 이게 통학구역이라는 게 원래 통상적으로는 어떤 통학구역이 있으면은 그 통학구역 안에는 초등학교가 한 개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그 지역 안에 있는 그 학생은 그 통학구역 안에 있는 단 하나의 학교로 가게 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제가 경산시 중방동 사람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중방초등학교가 있어요.
네.
중방초등학교라는 곳은 없긴 한데 예를 들어서 그 중방초등학교에 그 중방동 사람은 중방초등학교에 가는 거죠.
네.
그런 식으로 그 지금 군위군에는 그 군위군 지역을 8개로 나눠서 그 학생들을 8개 학교로 통학구역에 속한 곳으로 보내고 있는데 이제 조정을 하겠다.
네. 어허.
어떻게 하느냐.
네.
군위 초등학교가 군위읍에 있거든요. 이 학교가 제일 많은 학교인데 나머지 학교들은 원래 통학구역에 속하는 학교에 가든지 아니면 군위 초등학교로 가든지 선택권을 주겠다.
네. 예. 네. 그러면 다 군위 초등학교 다닐 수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?
그 형식적으로는 선택권이 있기 때문에 군위 초등학교를 선호하는 학부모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.
네. 네네네네.
그게 그러니까 그 학부모의 가치관, 교육 철학 같으면은 우리 적어도 그 뭐 10명, 20명 있는 학교보다는 그래도 한 200명 있고 뭐 학반도 여러 개 돼가지고 뭐 한 반에 뭐 1, 20명씩 있어야지 친구도 사귀고 같이 뛰어놀고 그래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분은 군위 초등학교로 보낼 수는 있겠죠.
네. 예. 예.
근데 군위 초등학교 외에 그 문제는 뭐냐면 통학거리가 일단 첫 번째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.
무지하게 넓잖아요, 군위가.
군위군만 해도 거의 군위군 빼고 대구시 면적과 거의 비슷할 정도로 군위군이 넓을걸요.
예. 음. 음.
근데 그 군위군 안에서 이렇게 띄엄띄엄 나눠져 있는 학교를 예를 들어서 아주 먼 곳에 외곽지에 있는 그 지역에서 군위초등학교 중심부로 이렇게 간다고 치면은 제가 이게 네이버 지도로 차량 거리 검색이 가능하거든요.
네. 음. 네, 그렇죠.
군위초등학교 놓고 모 초등학교 놓고 이렇게 해서 차량 거리 검색을 해보니까 한 40km.
우와.
<laughs> 통학거리가 40km.
어, 엄청 먼데?
그거 같으면 이제 차가 안 밀리겠지만은 차가 밀리는 대구 지역 기준으로 보면은 출퇴근 아주 어렵죠.
예. 예. 와.
예.
예.
제가 출퇴근을 한 20km 하는데 그것도 긴데 40km 같은.
음. 예.
근데 이건 약간 극단적인 거리 기준이고,
예. 예.
근데 부모 입장에 조금 더 가까운 곳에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그 아까 39명이라고 했던 게 제가 숫자는 아주 정확하진 않아요. 제가 기억에 있는 거라서 여튼 40명이 안 되는 학교가 하나 있는데 그 학교에서 그 군위초등학교까지는 한 20km 차량으로 그렇게 치면은 이제 뭐 거의 차량으로 가도 이제 1시간까지는 안 걸리겠지만은 승용차로 가도 1시간까지 안 걸리겠지만 뭐 몇십 분 거리, 예, 통학거리가 꽤 길어지는 거죠.
예. 어. 예. 근데 그러면 애초에 이걸 추진하는 배경, 뭐 이유?
네.
이게 뭐예요?
그러니까 교육청 입장에서는
예.
그렇게 얘기를 하죠. 이렇게 적정 규모 학교가 중요하다.
예. 수가 어느 정도 돼야 된다?
네. 그래야지 그 할 수 있는 교육, 뭐 예를 들어서 체육 활동이라든지, 그러니까 뭐 10명도 안 되는 곳에서 축구는 못 하잖아요.
어. 예. 그러면 어쨌든 넌 학교 통폐합하라는 얘기네, 어쨌든.
<laughs> 네, 네. 아, 근데 그거는 일단 교육청은 그건 아니라고 해요.
예.
예.
어씨, 말이 그 말이 그 말 아니에요?
아, 근데 일단은 뭐 교육청의 일단은 해명은 그러니까 일단 적정 규모 학교를 유지하는 것이 교육적으로 가장 중요하다.
<laughs> 예. 예.
교육청 입장에서는 교육을 일단 최우선으로 고려한다.
예. 예. 오케이. 예. 예.
그 학생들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그 뭐 어떤 수행할 수 있는 교육들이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아주 적은 규모에서는 할 수 있는 교육이 현저하게 줄어든다.
예. 음.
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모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, 만약에 그 소규모 학교 뭐 10명 내외의 학교들이
예.
그 통학하는 학생들이 줄어가지고 만약에 0명이 된다. 아까 한 명이 있는 학교도 있다 그랬잖아요. 그 한 명이 만약에 글로 간다.
네.
그러면 이 학교는 폐교는 안 한다. 다만 그 휴교한다.
그럼 어떻게 해요? 기존 학교는? 휴교.
예.
오. 그러면은 학생이 들어올 때까지 쉰다는 거예요?
근데 그렇게까지 이야기는 들었는데
예.
쉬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저 말고도 이렇게 이 보도를 보고 그 이야기하는 분들도 말이 휴교지.
예. 그래, 문 닫으라는 거지, 그건 뭐.
예.
예.
거기에 한 명이 다녀도 선생님들 뭐 교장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몇 명은 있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어떤 교육을 수행하기 위한 기본 관리자도 있어야 되고 교사도 있어야 되고 하잖아요.
예.
그 학교에 한 명이 선생님 한 분이 계실 수는 없잖아요.
그렇죠.
그 몇 분이 계신데 그분들이 뭐 휴교 있는 학교에 선생님들이 계시진 않을 거잖아요. 휴교 있는 학교에 그 인사조치에서 없는데 한 명이 예를 들어서 내년에 한 명이 들어온다. 그러면 그 한 명을 위해서 다시 그 선생님들을 다시 배치하고 할까요? 그게 가능할까요? 뭐 직원들도 필요할 텐데.
불가능하겠죠. 예, 예.
그래서 그런 점을 고려하면은 사실상 만약에 줄어드는 학교가 나오면은 이 학교는 폐교가 되는 게 사실상 그렇지 않을까 하는 그 우려들이 있긴 있는 겁니다.
그러니까 얼마 전에 SNL인가 그 프로그램에서 학생이 한 명의 학교 재미로 나와가지고 막 선생님들이 학생한테 쩔쩔매고 막 학생이 갑질하고 이런 개그물이 있었거든요.
네. 네. 아, 예. 아, <laughs> 그러네요. 사용자네요, 거의 뭐.
예, 예, 예.
예. <laughs> 주고객이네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예.
이제 절대 강자가 되는 학생 한 명이 그런 세상을 그린 코미디가 있었는데, 자, 그런 것이 이제 현실적으로도 있을 수 있다.
<laughs> 아,
군위에서 지금 한 명이.
그러니까 그 학부모들, 저는 이 기사를 처음 쓸 때 학부모 제보를 받고 기사를 썼거든요.
예.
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. 그리고 폐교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학부모 입장과 그리고 그 지역사회 입장에서 우려가 어떤 게 있냐면 학부모 입장에서는 일단 통학거리 20km, 30km 이렇게 늘어나는 점은 당장 걸어서 다니던 학교인데 그 통학 뭐 이렇게 그 저기 버스 어떤 대체적인 교통방안이 마련된다 하더라도 그 몇십 킬로 통학거리가 늘어난다는 점 자체가 신경이 많이 쓰이고 그리고 교육적으로 뭐 소규모 학교 자체를 지향한다고 이야기도 하고 제보한 사람은 그 막 사람들 많은 것보다는 몇 명씩 단촐하게 있는 게 난 좋다.
네. 그렇죠, 그렇죠. 네.
그리고 학생도 그걸 원한다. 중도에 전학 가고 하고 싶지 않다. 그렇게 이야기하는 측면이 한계가 있고 또 <clears throat> 그게 학교가 단지 그냥 학원처럼 거기 학생이 9시 되면 가가지고 뭐 국어, 뭐 한국, 뭐 한국사 이런 거 배우고 그냥 땡 하고 집에 오는 게 아니라 그 학교를 중심으로 지역을 지탱하는 그런 지역사회의 중요한 기관으로서 역할을 하는 게 있다.
네. 아유, 당연하죠.
예.
예, 예.
그래서 이게 그 학생 수가 줄어드는 거를 지역민이 느끼면서 그 지역을 그래도 최대한 소멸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지역사회에서 뭔가 이렇게 뭐 봉사도 하고 뭐 이런저런 프로그램도 만들고 이렇게 그 관여도 하고 그런 관심사를 그나마 있어서 기울이게 되는 터전이 그 학교라는 터전인데 요게 만약에 휴거가 된다면 그러면 이 지역은 앞으로 그냥 가망이 없는 지역 아닌가? 여기서 누가 애를 낳고 뭐 <laughs> 굳이 10km, 20km 떨어진 데 와가지고 사람이 애를 낳진 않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예, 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
예. 막 귀촌을 한다고 해도 그 글로는 안 갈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뭐 교육에 조금 신경 쓰는 학부모가 있으면 그래도 좀 더 좋은 교육 환경 그리고 뭐 적어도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따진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 지역은 뭐가 되지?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.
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어쨌든 뭐 균형 발전이라는 이야기를 맨날 하는데, 특히 주거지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학교여가지고 학교가 먼저 이전하면서 그곳이 새로운 주거지로 발전하는 사례들이 분명히 있는데,
네. 그렇죠, 그렇죠. 네네네.
지금 물론 학교가 이미 있는 상황에서는 뭐 학교가 있어도 지역이 발전 안 하고 소멸 지역인 거는 뭐 매한가지이긴 하나 그것을 가속화한다는 문제가 있는 거죠.
그렇죠. 예.
그거에 대한 어떤 대책이랄까 보완책 없이 일단 이렇게 하자. 근데 또 의외로 말씀하신 대로 또 이걸 시행을 한다 해도 어쨌든 스스로 선택을 해야 되는 문제니까.
네네네네.
근데 저 같으면은요, 이거 또 도시 사람의 정서로 말하기가 좀 부적절한데, 군위 외곽 지역에 살다가 내가 애를 키워서 이제 초등학교를 갈 무렵이 됐는데, 말씀하신 대로 원래는 우리 동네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운영이 되고 있어가지고 가면 되는데, 군위 초등학교를 갈 수 있다고 길을 열어버리면은 모두가 군위초를 갈까?
가겠죠.
근데 막상 가보니까 너무 힘들어, 통학이.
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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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이사를 갈까?
이사를 가겠죠.
예.
<laughs> 예, 예.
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이제 지역에 집중하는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건데, 정책적으로 그 부분을 고려를 하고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건지, 그냥 효율화, 뭐 인력의 낭비, 뭐 자원의 뭐 효율적 분배, 뭐 이런 개념으로만 지금 접근하는 건지.
그러니까요. 아, 뭐 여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청은 그 제1번 고려사항 교육이다.
예.
그러니까 이게 10명, 20명 되는 학교에 제한되는 교육이 너무 많다. 그래서 그리고 이거 자체를 뭐 폐교하겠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선택권을 늘려주자는 좋은 취지다라는 거라서 그런 명분이 어느 정도 있긴 있을 것 같아요.
예.
왜냐하면 그런 학교로 가고 싶은데도 내가 이 지역에 살고 있기 때문에 못 가는 학부모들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. 그러니까 통학구역이 거기 정해져 있으니까 이사까지 가서 가기는 힘들고, 근데 난 저기 보내고 싶은데 하는 학부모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. 그런 측면에서 일면에 뭐 어떤 주장할 수 있는 바가 있긴 있다고 생각은 해요. 네.
그러면은 군위초등학교 정원을 조금 타이트하게 제한을 해야 이게 제도 선택권을 뭐 이렇게 응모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는 거일 뿐이지. 아니 사실 대구도 뭐 고등학교와 초등학교는 뭐 천지 차이지만은 우리가 다 그 가려고 노력하는 경신고등학교 사실 누구나 지원할 수 있거든요.
예.
안 된다 뿐이지 <laughs> 기회는 있단 말이죠.
예. 예.
예. 뭐 그런 식으로 좀 뭐 보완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드는데.
다만 군위초 자체도 매우 학생이 적은 거죠.
네.
240명 정도면은 지금 학교에 뭐 1000명씩 있는 학교도 있어요, 대구에.
옛날보다는 많이 줄었겠죠.
예. 학교 하나가. 근데 <laughs> 예.
옛날에는 다 천이었는데 거의.
예, 예.
예.
근데 지금 초등학교 다 합쳐도 그게 안 되는 거니까.
예.
그런 면에서 고민할 수 있다고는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사실 뭐 그렇게까지 이야기는 안 하지만 뭐 그 예산 집행의 효율화 이런 것도 아마 저변에 있겠죠.
예. 그러니까 저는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
예, 예. 생각은 안 할 수, 예, 네.
교육청 입장에서.
그거는 뭐 공식적인 이야기는 아니지만은 그런 효과도 아예 염두에 안 둘 수는 없겠죠.
예.
근데 여튼 그건 공식적인 건 아니니까 그냥 뭐 그렇다 치고.
예. 예.
근데 이게 <clears throat> 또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. 그러니까 과연 그러면 언제까지 이 한 명 있는 학교를 유지할 수 있느냐.
예. 예. 그대로 둘 거냐.
그건 사실 어려운 문제거든요.
예.
<laughs> 그거는 근데 이 지점에서 생각해 보면은 사실 도시공학 같은 곳에서 나오는 학술 이론 같은 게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컴팩트 시티, 그러니까 압축 도시를 이야기하면서, 이게 그런 이야기가 최근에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재난이 막 일어나니까 그 경북 북부 지역에 막 뭐 산사태 일어나고 그랬잖아요.
음. 음. 음.
근데 이 의료 접근이라든지 아니면 그 소방 방재의 접근이 매우 떨어지는 곳에 먼 곳에까지 이렇게 띄엄띄엄 살다 보니까 이 너무 그러니까 위기 상황에서 이걸 어떻게 손쓰기가 어렵다는 거예요.
음. 음.
그때 제가 한번 현장 가봤는데 현장 접근하기까지만 해도 막 나무 쓰러져 있고 진흙 날려 있고 그래서 차가 못 갈 정도로 이렇게 되니까 이거 구조에 차질이 빚어진 측면도 있거든요.
음.
그럼 이 장기적으로 보자. 이 장기적으로 도시 측면에서 과연 이걸 이대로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고민이 일면은 그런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어요. 다만 제가 볼 때 이번에 그 통학구역을 조정하는 조치는 그런 고민과 상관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, 그렇진 않은데 다만 그래도 이 도시 그 구조나 이런 그런 면에서 이 장기적인 고민 하에서 한번 그 압축해 보는 걸 그 또 고려해 볼 수는 있겠다, 연구해 볼 수는 있겠다 정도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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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 상황에서 일단 먼저 표면적으로 통합구역부터 조정하는 거는 여러 부작용, 반작용도 같이 있을 수 있다. 그리고 우려되는 점이 있어서 네, 교육계나 학부모들 입장에서 조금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.
대구교육청 입장에서 고민할 수 있는 문제지만은 진짜 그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아동 그 학생의 교육에 관한 것들을 가장 우선시한다면은 교통권, 이동권 보장 이게 수반이 돼야 이걸 박수 쳐줄 수 있지.
네.
그게 제대로 안 되는 상황에서는 이게 사실 마냥 박수 받기는 어려운 정책 같아요. 예.
이게 교통권을 그 교통학 그 수단을 고민을 하고는 있어요. 그러니까 버스를 통해서 그 어려움 없이 하겠다, 충분한 지원을 통해서라고는 하지만 물리적 거리가 그 40km까지는 여기는 근데 버스가 아니라 뭐 관용차라든지 그런 거를 고민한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승용차를 그 통학을 한다고 해도 40km는 좀 <laughs> 어, 어, 어.
음. 음. 너무 머니까. 음. 음. 1시간 걸릴 것 같은데 그게 그냥 고속도로 40km가 아니라 산길이 많잖아요.
뭐 그거까지는 제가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여하튼 예.
예. 예. 그렇지 않을까?
근데 그 네이버로 봤을 때 1시간까지는 안 걸리는 것 같더라고.
그래요?
40km라도 어떻게 뭐 길이 어떻게 돼 있는 신호가 잘 안 걸리고 그 교통량이 적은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1시간까지는 안 걸리는 것 같긴 하던데 여하튼 예.
음. 음. 그래요. 하여튼 우리 지역 전체에 지금 공이 뭐 출산율 저하도 일면 하나의 영향이 있고 갈수록 이제 인구 소멸 지역이 돼가는 광활한 이 경상북도를 그냥 대통합해가지고 도시로 집중화 시켜버리고 뭐 안 되는 거 그냥 버리자 이런 식으로 그냥 무슨 시장주의 비슷하게 자유시장 경제 논리 비슷하게 해가지고 그냥 그렇게 방치할 것인가, 아니면은 집중화되지 않게 어느 정도 분배가 될 수 있도록 인위적인 정책적 유도를 뭔가 할 것인가, 돈을 들여서라도 그거를 저울질하는 누군가의 그 심도 깊은 연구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.
네. 그러니까 예, 맞아요. 이건 전반적인 그림 속에서, 그러니까 도시 체계의 그림 속에서 이렇게 진행돼야 할 건데 제가 볼 때는 조금 섣부른 감이 있지 않나.
예. 음.
그리고 그 섣부른 감이 있는 건 어디서 기인하느냐.
예.
제 혼자 생각해 봤을 때, 대구의 교육 현실과 경북 그 기초단체, 또 인구 소멸을 겪는 지역의 교육 여건과 현실이 많이 차이가 날 텐데 그게 조금 충분히 고려되지 않은 게 아닐까.
예. 예. 음. 음.
예. 군위가 편입되면서 거칠게 편입되면서 나타나는 부작용 중에 하나가 아닐까. 그런 의구심이 드는 거죠.
그리고 선생님들이 많이 줄어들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그 선생님들 직장 문제도 뭔가 하나 이슈가 수가 많지는 않겠습니다만 있을 것 같아요.
거기 줄어든다고, 사실 그런 건 조금 어려운 게 뭐냐면은 작은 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이 일이 조금 많긴 하거든요.
네. 음.
그러니까 뭐 큰 학교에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뭐 50명이 있다 치면은 그 학생들이 많은 점 빼고 그 처리해야 될 행정 업무, 뭐 관리 업무들을 이 일정 부분이 있으면 작은 학교에서는 맞아요.
음. 당연히 예. 멀티를 해야겠죠. 멀티를.
작은 학교에서는 여러 개를 해야 되고 그 일의 규모가 또 비슷하게 있는 측면이 있어서 일이 많아서 뭐 그 학교를 좋아하는 선생님도 있을 수 있고 불안한 선생님도 있을 수 있어서 근데 뭐 그 사립이 아니라 공립 초등학교에 해당하는 거니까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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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예. 그 전반적으로 그 관내에 있는 학교에 해당하는 거니까 막 교사가 잘리고 하진 않겠지만, 뭐 여하튼 이래저래 여러 고민이 필요한데 조금 성급하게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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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진행되는 게 아닐까 하는 우려가 있는.
네. 그럼 무엇보다 또 애들 학생들 의사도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학생들이 이걸 시행이 됐을 때 우리 학교는 원래 전교생이 한 40명, 50명 되던 학교였는데 다음에 갑자기 신입생이 뭐 5명밖에 안 들어오고 그런 일이 갑자기 벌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예, 맞아요. 예. 그 내년에 봐야겠죠. 예.
음.
그게 그럴 가능성도 열려 있다라는 게 지금의 뭐 걱정 중에 한 개죠.
예, 그래요. 무엇보다도 하여튼 함부로 그 지역에 대해서 제가 언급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거기에 살고 있는 아이들 입장을 정말 면밀히 잘 들어줬으면 좋겠다. 예, 그런 이야기가 되네요.
그러니까 그 아쉬운 게 그런 거죠. 그러니까 그 이게 절차적으로는 뭐 문제되는 게 전혀 없어요.
네.
이게, 예, 법적으로 이게 진행 뭐 그러니까 내부적 교육청의 뭐 내부적 절차를 진행한 다음에 그냥 그 기초단체라든지 그런 의견을 잘 들어가면서 그냥 교육청 차원에서 교육감의 권한으로 하면 되는 거거든요.
법적으로는 음. 음.
그 뭐 의견 수렴에 찬반 투표를 붙이는 것도 없고, 근데 그런 과정에서 학생들과 학부모 의견은 듣겠죠.
음. 예.
그런데 과연 그런 뭐 부작용이나 우려들이 그 전반적으로 잘 반영돼서 이 그 통학구역 조정 정책이 그러면 반려될 수도 있느냐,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.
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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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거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이미 주사위는 던져졌다. 예. 그리고 아마 뭐 이제 각 학교에 예상되는 입학 가능한 아이들의 숫자나 뭐 수요조사라고 하면 좀 뭐 적절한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있겠죠.
아마 그게 나와 있을 겁니다. 예, 네, 네, 네.
근데 그게 또 되게 암담했겠죠.
네네, 그런 것도 있겠죠.
아마도.
예.
네.
그래서 저는 뭐 이게 무조건 잘못했다는 건 아니고 그냥 조금 아쉽다 정도의 느낌에서 좀 큰 그림 속에서 조금 더 천천히 그 의견을 많이 들어가면서, 그러니까 덜컥 그 진행된 중간쯤에서 학부모가 이거 듣고 우리 학교 없어지는 거 아니야 걱정이 확 들어가지고 방학 중이었거든요.
음. 네. 네. 음. 음.
그래서 이렇게 막 언론사에 제보하기까지 과정을 그 부모 학부모의 심정을 들어봤을 때 아무래도 거친 면은 있다.
음.
네.
그렇습니다. 어쨌든 이번 그 조정에 교육 목적이라고 그게 가장 중요한 명제라고 했으니까 거듭 강조드리지만은 아이들 입장에서 뭐가 제일 좋은지를 진짜 면밀하게 좀 잘 살펴봤으면 어른들의 여러 가지 계산기가 아니라 아이들 입장에서 잘 판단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지역 소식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